여러분, 우와,
Cause I'm the E. I don't slang up bang, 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't no thing.
커피 콜라.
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't no thing.
자, 이 나쁜 녀석들아, 여기 여기 모여라. 에드머가 왔다. 카메라 체크. 아, 이거 오디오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. 뭔 알파 테이크를 하고 에이비를 마크를 했어. 차라바! 아, 오늘은 그 제가 여자친구가 빵을 사다 줬어요. 처음 들어봐요? 유명한데 뭐 들어본 적이 있어야지 뭐. 제가 아는 빵 뭐 숭인의 빵집만 알고 있는. 그래가지고 이 여자친구가 사다 준 거 먹어보도록 할 텐데 맛없으면 헤어지겠습니다. 어 자기야, 어 어. 아 이거 맛없다고? 맛없는 걸로 사다 준 거라고 일부러? 헤어질 생각 하지 말라고? 응, 나가 너 지금. 이거 뭐 어디 거냐면 여러분, 오늘 구청자분 여자친구한테 받았는데 뭐 몰라요. 몰라? 유명해? 몰라. 맛만으로 평가합니다. 우와, 졸라 맛있게 생겼어 근데. 우와, 지옥에서 돌아온 바게트 뭐 크리스피 빵? 아 여기 유명해요? 민또가 유명하다면 유명한 거지. 자, 보시면 결이 살아있습니다. 아 이게 부산 본점이에요. 근데 서울까지 넘어온겨? 너무 유명해져가지고. 아 이거 아우어라고 해? 아워 진짜 씨. 아워. 이래서 아우어구나. 아워. 아, 전 되게 달달할 거 생각하고 먹었거든요. 되게 짭조름해. 안에 올리브가 들었어요. 이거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다. 응? 그 상황 알아요? 피자 먹으려고 한 입 베었는데 안에 토핑까지 그냥 한 번에 다 쓸려 나온 거. 요 부분들은 달달하거든? 올리브 부분이 짜! 올리브 맛 아시죠? 그럼 다음 거 먹어볼게요. 버리는 거 아니야? 오해하지 마. 이거 사준 사람아? 아, 커피콜라가 이럴 때 잘 어울리네 여러분. 커피콜라 이런 용도예요. 빵을 먹었어. 커피콜라가 먹고 싶잖아요? 그때 딱 마시면 진짜 잘 어울려. 다음 거 요, 요 약간 실루엣으로 봤을 때 안에 누런 게 뭐 애들 뭐 이빨 마냥 누런 게 들어있는 게 아주 그냥, 저 바게트 질감은 안 좋아하거든요? 제가 좋아하는 바게트 질감은 속초의 봉브레드 거기 그 마늘 바게트밖에 없어. 되게 눅눅하고 그냥 어디 절여놓은 것 같은 그런 바게트. 우와! 이거 안에 뭐 크림치즈인가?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? 약간 비주얼은 스태프 핫도그의 그 기본 플레인 핫도그 그런 느낌, 치즈 핫도그 그런 느낌이에요. 먹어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 당연히 있겠지. 전 아니라고요. 근데 이것도 맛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 빵 바게트예요. 딱딱하고 질겨, 에드머처럼. 근데 이 안에 있는 거 되게 뭔가 달콤한 맛 나는 크림일 것 같잖아요. 그냥 버터예요. 응, 수고. 아니 크림치즈인가? 그냥 버터 같은데? 그냥 버터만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사준 사람 취향이 진짜 저랑 완전 정반대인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되게 그런 담백한 빵류 있죠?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, 제가 빵 원래 뭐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아니지만 저는 빵은 달아야 돼요.
아무리 먹어도 내 스타일 아닌데. 홍준호 이천 원 고맙습니다. 바게트로 바, 바보 새끼야. 개, 개, 트, 트림하지마. 메롱. 이건 나 좀 기대해도 돼? 자기야? 오! 나, 이, 나 이거 좀, 이거 좀 기대돼. 이거 완전 내가 좋아하게 생겼어. 그냥, 그냥 생긴 거 자체가 괴물 살 발라놓은 것처럼 생겼잖아요. 이거 내가 좋아할 것 같은데? 이 여, 옆에 무슨 괴물 누런 이빨도 있거든요? 백년 묵은 드래곤의 누렁이. 이거는 달달할 것 같아. 이거 제가 제 유튜브 채널 걸고 말씀드립니다. 먹기 전에. 이거 달달해요. 음, 진짜 달다. 와. 와. 음, 전혀 안 뻑뻑한데요? 이게 안에 보시면은 페스츄리처럼 막 결이 돼 있어. 그 되게 부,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워. 밤에 그 달달한 맛과 함께 진짜 이거 입안 가득 밤향, 밤꽃향이 가득 채워지는 게 너무 좋다. 이거 약간 에드머 같아. 겉으로 보기엔 좀 괴물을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속은 굉장히 달달하고 촉촉하다. 와, 이거 여러분 진짜 얼마나 촉촉하냐면은 반죽해놓고 좀 빵 덜 구워진 것 마냥 촉촉해. 아무리 빵 별로 안 좋아하는 저라도 이건 다 먹겠는데? 이거는 앉은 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다 먹겠는데요? 이거 제가 제 유튜브 채널 걸고 말씀드립니다. 이거 달달해요. 그리고 다 구워진 이 괴물 살결 같은 빵 겉부분에다가 약간 달달한 딸물이라 그러나? 좀 발라놨거든요? 맛이 좋으네요? <clears throat> 어? 조명 꺼졌다. 이 맛에 하는 거지, 라이브 방송. 조명 개. 이 아랫부분은 담백해. 이 윗부분은 달아. 무슨 차이인지 아세요? 왜냐면은 내가 이거 두 개를 먹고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이거 좀, 이거 좀 기대를 안 했는데 뭐 맛있으니까 기분이 좋거든요? 어, 맛없지 않아요. 맛이 정말 좋은걸요? 근데 이 아랫부분은 좀 별로야. 이거, 이건 내가 확실하게, 이건 내가 당당하게 얘기할게요. 아랫부분 좀 퍽퍽하고 너무 담백해. 음, 나 그거는 좀 별로야. 이거는 뭐 맛이, 맛이 뭐 왔다 갔다 하네요. 음, 윗부분 진짜, 진짜 내 스타일이다, 진짜로. 윤오현이 많이 좀 고맙습니다. 한 입만 달라고요? 이거 와보세요. 이거 그냥 다 그냥 쑤셔박아줄 테니까. 그만큼 당신이 좋다 이거지. 오우야. 아, 진짜 이거 다 먹고 싶다. 아, 근데 이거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. 어우, 나 이거 또 먹고 싶네, 갑자기. 이거 좀 짭조름하게 땡기네? 음, 입안에서 올리브 턱 터지는데 아, 진짜 맛있다. 와, 역시 여기엔 커피콜라다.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 빵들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딱 진짜 개쌉딱인 그런 빵들이거든요. 근데 거기에 자기는 살짝 물려가지고 좀 시원하게 탄산 쏴주는 게 필요하다. 그럴 때 커피콜라. 아, 커피콜라는 아메리카노랑 어울리는 빵 종류 먹을 때, 그리고 그거 먹다가 조금 물려가지고 탄산 먹고 싶을 때, 그럴 때 정말 어울리는 커피콜라.
음, 이거는 제가 이거 일본 영상 편집하면서 다 먹겠습니다. 나, 나 여러분들의 약속은 다 지키는 거 알지? 제발. 인증샷이요? 저 일할 때는 인스타 이런 거 안 해요. 죄송한데. 하고는 싶다? 근데 그거 하면은 작업하다가 흐름 깨져가지고 일이 안 돼. 일이 손에 안 잡혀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오늘 제가 이렇게 뭐 오우야, 오우야라는 뭐 빵집 유명하대요. 먹어봤는데 제가 물론 거기 베이커리에서 세 개 먹어봤, 세 개. 그래서 그 빵집의 스타일을 잘 모르겠는데 약간 거기 빵집 전체적인 스타일 자체가 살짝 그 약간 플레인한 좀 고소하면서 담백한 그런 빵 추구하지 않나. 제가 한번 감히 예측해봅니다. 감히. 다음에 뭐 기회가 된다면 거기 가가지고 다른 빵들도 한번 먹어보고 싶군요. 영상 이거 안 보시겠죠? 사장님께서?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칠천오백 명 정도 계신데 정말 고맙습니다. 항상 여러분. 나 진짜 좀 진, 나 살짝 지금 눈물 나올라 그래가지고 좀 빨리 방종해야 될 것 같아. 죄송해요.
Made by you.